공공학번 is back. 안녕, 하이루, 반가 반가. 아, 오늘 내가 너희들하고 같이 나눌 이야기 주제는 말이야. 내가 오늘 신문 기사를 하나 출력을 해왔어. 잘 안 보일 건데 내가 한번 읽어줄게. 한번 들어봐봐. 새 아파트인데 벽에 금이 가고 변기 물이 안 내려가요 라는 기사 제목이 있더라고. 우리 도대체 이게 뭐지? 새 아파트인데 뭐야 이거? 이런 하자보수. 봤더니만 길 잃은 공공개발. 연 삼천오백 건 하자투성이 공공임대 공급 늘리려면 품질 챙겨야 부실 시공 논란에 서민들마저 외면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야. 공공개발 많이 들어봤지? 공공개발. 옛날에 뭐, 뭐, 이번 정부 들어와가지고 공공개발 한다고 계속적으로 많이 많았고, 지금 뭐 대통령 후보들 중에서도 앞으로 또 공공개발 통해가지고 공급을 많이 늘리겠다 이렇게 많이 하잖아. 나라에서 하는 거. 뭐 엘에이치, 요즘에 말 많은 엘에이치, 또 뭐 에스에이치 관련해가지고 거기서 주택을 매입하거나 거기서 뭐 자기들이 또 건축을 해가지고 건물을 지어서 아파트를 공급하거나 아니면 뭐 기존에 있던 주택을 매수해가지고 임대해주는 거 얘기하는 거잖아. 근데 여기 내가 사진을 띄울 건데, 야, 현관문을 열면 바로 도로래. 아파트인데. 황당한 임대 아파트. 작년 입주한 서울 강동구 강일동의 한 에스에이치 임대 아파트. 개별 현관 출입문과 도로가 붙어있대. 울타리가 없는 거야. 그 안에. 나가자마자 갔더니 막 차가 막 쌩쌩 다녀. 그 내 그 현관 앞에서. 이게 뭐야 도대체. 야, 이런 집이 있어? 야, 이거 좀 신기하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오월에 입주한 삼십 대 강모 씨는 지난 삼 년간 두 차례 물난리를 겪었대. 장마 때문에 물난리를 겪은 게 아니고 천장하고 막 위에서 물이 떨어졌다는 게 거실하고. 그래서 에스에이치 공사 측에 민원을 넣고 기다렸더니만 뭐 또 언제 또 물이 셀지 몰라 불안하다. 엘에이치, 에스에이치 공사 등 공공기관 주도로 공급되는 공공임대 입주자들의 불만이 끊이지 않고 있다. 엘에이치 콜센터에는 하자보수 관련된 문의가 연일 수십 통 쏟아진다. 온라인 커뮤니티에 신축인데 변기 물이 안 내려가요 라는 글이 있다는데, 아니 변기에 뭐 이상한 거 넣은 거 아니야? 왜 그래? 물이 안 내려갈 수가 있나? 임대주택 하자 팔 년간 삼 점 오 배가 늘었대. 와, 많다. 많이 늘었고, 이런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 있잖아. 근데 소득과 자산 기준이 낮은 이런 무주택, 신혼부부, 청년 등에게 어, 주택 주변 시세보다 싼 값의 아파트나 빌라, 연립 다세대 오피스텔을 임대해주는 공통점이 있는데, 신혼부부 등에게 안정된 주거를 제공한다는 취지가 무색할 정도로 천정 누수와 같은 결함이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대. 그래서 뭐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모, 김, 모, 모 국회의원 같은데, 엘에이치 임대주택 가구당 하자 발생 건수는 이천십일 년도에 영 점 영팔 건에서 이천십구 년도 영 점 이팔 건으로 팔 년간 삼 점 오 배. 뭐 이렇게 보면 뭐 많이 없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많이 늘어났다 이런 얘기네. 봤더니만 벽면 등의 균열, 벽이 막 이렇게 크랙이 간다는 얘기고, 오, 오배수관 고장, 도배 불량, 변기 등 위생가구 결함, 가구 등 창호 파손 등등 있는데, 솔직히 이게 뭐 공공임대라 그래가지고 이게 많다, 민간 건설 관련돼서 건축하는 것은 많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중요한 게 문제가 뭐냐면 아까도 그 처음에 나왔잖아. 하자가 발생해도 제때 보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다. 이게 문제지. 임대주택 입주민들부터 하자 접수를 받고 있는데 실제 보수는 시공사가 만다는 거지. 그래, 그러다 보니까 책임 소재가 불분명해지고 하자 보수 접수 보수까지 오랜 시간이 걸린다. 민간 아파트는 입주 초기에 시공사 하자 보수 부서가 딱 단독 딱 있잖아 거기에. 그래서 삼 개월 동안 딱 있어서 빨리빨리 빨리빨리 되는데 이런 데서 빨리빨리 안 된다는 얘기지. 뭐 또 해달라 그러면 뭐 딴 데 전화하라 그러고 뭐 해달라 그러면 좀 기다리라 그래가지고 이게 빨리빨리 안 되다 보니까 불만이 쌓인다는 얘기 아니야. 그래서 전문가들은 공공주택 늘리려면 하자부터 줄여야 한다라고 얘기하는데 문제가 또 뭐냐. 상대적으로 이 민간 건설사보다는 저렴한 자재를 쓸 수밖에 없다. 이게 문제라는 거지. 왜? 공공기관은 중소기업 제품을 구매하는 거 알지? 판로 지원은 법에 따라 가지고 임대주택 공사 발주 때 승강기 타일 등 자재를 의무적으로 중소기업에서 구매를 해야 된다. 중소기업 제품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품질적인 면에서 대기업하고 좀 차이가 있다는 얘기야. 부실 시공이라는 낙인을 최대한 피하려는 민간 건설사와는 달리 공급 확대가 우선인 공공기관은 주택 품질에 공들일 그 요인도 크지 않다는 얘기지. 당연하지 그것도. 단기간에 품질을 개선하기 어렵다. 엘에이치 관계자는 입주자 참여형 보수 점검 체계를 도입하는 등 품질 관리 고도화를 위해 특단의 대책을 마련하겠다라고 했지만 잘 안 될 거야 아마. 쉽게 되겠어. 전문가들은 공공임대주택의 품질 저하가 공공주택 주도 주택 공급 정책의 추진력을 떨어뜨리는 요인이라고 입을 모은다. 감사원에 따르면 작년 말 기준 에스에이치공사가 운영하는 매입임대주택, 이게 중요해. 만 이천이십이 가구 중에서 오십사 점 육 퍼센트인 육천오백오십칠 가구가 수요자들이 외면해서 비어있다. 뭐가 문제야 이거? 아니 매입했다는 얘기는 국민들 세금을 통해 가지고 에스에이치에서 기존에 있는 주택을 매입해가지고 이것을 저렴하게 이런 자격 요건이 되는 사람들한테 매입해가지고 월세를 주든지 뭐 전세를 주든지 하는데 오십사 점 육 퍼센트가 지금 공실이래. 이거 세금 낭비 아니야? 너희들 이런 기사 보면 아무 느낌이 없어. 내가 지금 낸 세금을 통해 가지고 매입임대주택을 잘 이렇게 운영하는 것이 아니고 오십사 점 육 퍼센트가 비어있대 그냥 공실로. 그럼 관리비도 또 내 세금으로 나가는 거고. 도대체 이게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런 것들을 책임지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건가? 지금처럼 아무런 뭐 하자 문제가 계속되는 부양책 측면에서 서민들이 공공임대주택을 입주를 꺼릴 수밖에 없다. 당연하지. 생각을 해봐라. 들어갔는데 막 새 아파트인데 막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하는데 하자 보수도 안 돼. 돈은 돈대로 나가는데 스트레스 받고 이거 들어가고 살고 싶겠냐 말이야. 이 기사 딱 통해서 느낀 게 뭐야? 아유, 국가 엘에이치, 에스에이치가 잘못했네. 내 집이든 내 집이 아니든 편하게 살 수 있는 어, 집은 라이브하는 곳이라며. 어, 라이브 사는 곳이라며. 그렇게 한다 그러더니만 이 뭐 정부, 여당, 엘에이치, 에스에이치 이런 놈들 다 국토교통부 마찬가지고 이게 다 문제가 있네.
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겠고, 이번 정부 민낯이 제대로 드러났구만. 지금도 뭐 매입임대, 공공임대 해가지고 막 공공 뭐 공공을 늘린다, 공급을 늘린다 하고 저번에 나왔었지. 오피스텔 개조해가지고 공장을 개조해가지고 뭐 이렇게 공급을 늘리겠다. 몇십, 몇십만 호에 몇백만 호에 공급을 하겠다더니만 이번에 고, 대통령 여당 후보들도 다 마찬가지잖아. 뭐를 해가지고 뭐 몇십만 호, 몇백만 호 공급을 하겠다. 아니 그 전에 대, 대책 나온 것들 몇십만 호, 몇만 호, 뭐 엄청나게 많은 이백만 호 공급 계획도 있었잖아. 그거는 뭐 여론 잠재우기 위한 뭐 뻥카야 뭐야? 가짜뉴스 아니야? 아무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어 이거. 공약도 뭐 말이야, 어? 지키면 그만 안 지키면 그만 해봤더니만 나중에 열심히 했는데도 어이구 이거 이런 이런 문제 때문에 어이구 공약이 잘 안 지켜졌네요. 이렇게 하면 그냥 땡이야. 나는 이런 거 보면서 나는 이런 이런 거짓말들이 싫은 거야. 아, 뭐 자기들은 돈 욕심 뭐 없다 그러고 탐욕이 없다 그러고 가난한 자들의 편이라 그러고 부자들은 적이라 그러고 다주택자는 적폐라 그러고 저 뭐 잘 나가는 저 대기업들 다 뭐 세금을 걷어가지고 뭐 해야 된다 그러고 그렇게 하면서 말이야. 뒤에서는 너도 나도 강남 아파트 다 가지고 있고 자기들 재산 뭐 수십억들 다 형성해 있고, 아니 뭘 해야지 그렇게 자산이 막 버나 모르겠어. 나 희한해. 강남 집에 다주택자 사람들은 적폐라 그러고 본인들은 뭐 그런 핑계가 많아. 나는 이런 이런 것 때문에 저기를 가질 수밖에 없어. 나는 뭘 해서 저렇게 전세 끼고 살 수밖에 없어. 지들은 다 된대. 이거 완전 내로남불이잖아. 이거 이유가 다 있다는 거야. 지들은 뭐 안 살 거면서 지들은 안 팔 거면서 하면 다 사람들 보고 팔라 그러고 다 사람들 저기 살지 마라 그러고 강남이 다 좋은 게 아니라 그러고, 이게 웃긴 놈들이야 전부 다. 자, 내가 오늘 결론 내려줄게. 다섯 가지로 내 생각을 정리해서 말해볼 거야. 내가 정리해봤는데 첫 번째는 진실 거짓을 빨리 판단하자. 양치기 소년 너 얘기 알지? 늑대가 나타났다 뻥이고 늑대가 나타났다 뻥이고 그 뒤에 어떻게 됐어? 양치기 소년 늑대한테 잡아먹혔지. 이 동화에서도 나오는 것도 세 번이야. 이번 정부에서 부동산 정책으로 몇 번을 뻥카를 쳤을까요? 여기도 계속적으로 속는 너는 뭐야? 바보야 뭐야? 쪼다야? 공부하라는 소리고 공부를 하자는 소리야. 첫 번째. 두 번째는 인간의 이기심, 소유욕을 빨리 인정해야 된다. 이런 임대, 뭐 공공, 뭐 어쩌고저쩌고 전세. 아니 사람들은 남의 것이 싫다 그러잖아. 남의 거, 남의 집에 얹혀 사는 거 싫다며. 어? 그게 중요한 거 아니야. 나는 내 땅, 내 명의의 집, 그게 좋은 거 아니야? 당연한 것이잖아. 인정하라는 얘기야. 인정. 소유욕을 나쁜 것이 아니고, 아, 자본주의 사회는 내 것을 가지는 것은 당연한 거 아니야? 아니, 너도 네 땅, 네 집 가지고 싶은 거 당연한 거 아니냐고. 세 번째, 공공, 뭐 공공전세, 공공임대. 남들도 다 살고 싶은, 그렇지만 값싸고 품질 좋은, 위치 좋고 다 좋은 이런 주택을 현실적으로 너 존재하겠어? 그 이상향 아니야? 그 이상향? 그런 것을 지어내서 내 나라 내 나라 값싸고 위치 좋고 입지 좋고 환경 좋고 다 좋지만 뭐 가격은 정말 낮은 이런 집을 나를 위해서 내 나라 내 나라 정부야 내 나라 내 나라 이렇게 한 사람 있지? 웃기고 자빠졌네. 아, 네가 뭔데? 아니 그것 전부 다 국민 세금이잖아. 그걸 너를 위해서 왜 그걸 공급해야 돼? 이 망간이 정신이 이렇게, 이렇게 된 사람 아니야? 자, 좋다. 너 그래서 그런 약자야? 네가 사회적 약자기 때문에 이런 데 살아야 돼? 좋아. 그걸 너에서 공급했어. 그 순간 아니 너보다 더 밑에 있는 그 극빈층들, 너보다 잘 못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너는 적폐야. 어? 그런 특혜를 제공받은 너 아니야. 아니 세상을 그렇게 단편적으로만 봐. 위로도 보고 밑으로도 보고 옆으로도 보고 세상을 다양하게 좀 봐. 네 번째, 임대주택이 싸다고 덥석 거기다 계속적으로 들어가서 장기 전세를 들어간다, 장기 월세를 들어간다. 평생 너는 월세살이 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진다. 평생 그 피해망상, 다주택자는 적폐야. 주택을 가진 사람은 나쁜 놈들이야. 또 이러면서도 이런 기사를 보면 어떻게 돼? 아니 나를 위해서 품질 좋고 가격 싼 공공임대, 월세 이걸 공급해 준다고 하더니만 이런 하자는 엄청 많고 근데 보수는 잘 안 돼. 이런 것을 나에게 들어가려고 했나 이 정부 엑스엑스 같은 놈들, 여기도 막 엄청나게 분노가 많아지고 또 어때? 한편으로는 나는 내가 가지지 못했던 저 좋은 주택, 아파트, 저 소유를 한 임대인들, 다주택자, 임대사업자 욕을 막 하는 거야 또. 이 사람들은 평생 그렇게 피해 망상을 가지고 인생을 마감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 그러면서도 평생 월세 살겠지. 너 정말 그렇게 살고 싶어? 내가 단기적으로 여기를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젊을 때 돈이 없을 때 열심히 살아가지고 거기서 돈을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한 단계 더 점프를 하고 내가 더 나은 주택으로 갈아타기용으로 하는 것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대다수 사람들이 여기에 이 환경에 내가 익숙해져 버리기 때문에 상당히 여기에 평생 동안 거주할 확률이 높다. 너는 가난해질 확률이 높다. 이렇게 내가 말, 말하는 거야. 중요한 거, 이게 말하는 내가 네 번째야. 마지막 다섯 번째. 국가는 국가의 역할, 아까 뭐 국토교통부, 엘에이치, 에스에이치 공사, 여기의 역할은 정말 어려운 분들 있잖아. 나이 드셔가지고 은퇴하셔가지고 노후 생활이 잘 안 되시는 이런 극빈층들, 또는 젊으신 분들 중에서도 상당히 뭐 이렇게 부모님이 어려워가지고 아니면 또는 부모들이 없어가지고 내가 지금 사회활동을 해야 되는데 돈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하는 극빈층들 있잖아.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품질 좋은 임대주택을 공급하는 것은 나는 맞다고 봐. 하지만 이것은 최소화돼야 되고, 그리고 이 사람들 통해 가지고 돈을 막 벌려고 하면 안 돼. 이런 극빈층들을 위해서 최소한의 국가가 해야 되는 이런 공공임대, 공공전세를 또 공공월세를 제공해주는 것은 나는 맞다고 보는데, 나머지 이외의 영역들에 대해서는 민간건설사들에게 자유롭게 경쟁을 시켜가지고 그 중에서 품질 좋고 위치 좋고 이렇게 하면서 자기들이 잘 경쟁에 맞춰가지고 공급이 많이 되면 가격이 떨어지고 공급이 또 부족하면 가격이 올라가고 자연스럽게 그 경쟁 관계를 형성해가면서 가격이 조절되고 시장 가격에 맞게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원하는 곳은 계속적으로 가격이 어쩔 수 없이 올라가는 거고, 아니면 공급이 많이 됐을 때는 어쩔 수 없이 가격이 쭉쭉 조절되면서 가격이 내려가는 이런 구조가 만들어야 된다. 자유경쟁 이런 시장을 만들어줘야 된다. 특히 부동산 영역에서는 말이지. 이렇게 세금으로 옥죄고 다주택자를 뭐 해가지고 양도세에서 높이겠다, 취득세 중과를 하겠다 해가지고 수요를 억제하고 대출을 막는 이런 계속적으로 정책이 지금 사 년 동안 내들어오니까 지금 어때? 이 부동산이 어떻게 됐어? 비이상적으로 많이 올라갔잖아. 문제는 전세도 실종되고 전세 가격까지 올라가는 아주 최악의 결과를 맞이했단 말이야. 이제 보면 알잖아 우리. 더 이상 거짓말에 속지 말고 우리도 공부를 좀 열심히 해가지고 저들이 진짜 거짓말을 말하는 건지 아니면 진실을 말하는 건지, 나를 지금 표로만 생각해서 포퓰리즘으로 나를 어떻게 한번 매수해보겠다는 정책만 내는 건지 우리가 똑똑해야지. 우리가 알아야지 더 속지 않는다. 더, 더, 더 이상 알겠지? 오늘 내가 정의 중요한 얘기를 계속 좀 내가 했어. 다음에 더 좋은, 더 도움 줄 수 있는 영상으로 내가 다시 돌아올게. 공공학번 will be back 화이팅!